마음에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소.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버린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 배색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갔소. 배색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갔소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멋있어요. 근데 여기는 왜 핸드폰을 안 드세요? 스마트폰을. 스마트폰 다 꺼내라니까요. 아, 우이천에서 하는 이 문화행사, 이 콘서트에 정말 오래간만에 왔습니다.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만나뵙지 못했습니다. 아, 한 4년 만인가 5년 만에. 여러분 반갑죠? 아, 정말 오늘 마음껏 즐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우이천의 밤을 이쁘게 아름답게 그 다음에 영롱하게 수놓아 주시기 바랍니다. 좋죠? 자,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이제 새 시간이 도래했습니다. 그 시간을 제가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. 그 뜻으로 문을 열어 두 번째 곡으로 여러분께 띄워드립니다. 문을 열어! 자.